안녕하십니까. 항문 수술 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, 여섯 번째 상처 관리입니다. 치질 수술하신 분은 소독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좌욕만 잘 하시면 됩니다. 치루나 농양 수술하신 분들은 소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소독을 권유하지 않는 분도 계신데 저는 추천드리고요. 뭐 못하는 상황에서는 안 하셔도 되지만 할 수 있으시다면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는 소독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좌욕인데요. 좌욕은 따뜻한 물에 하시고 한 번 하실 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하시면 되고요. 뜨거우면 안 됩니다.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되는 적당한 미지근한 온탕 정도의 물 온도로 한 번 하실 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얼마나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사들마다 좀 의견이 틀리고요. 뭐 십 분 정도로 얘기하시는 선생님도 계십니다. 근데 저는 오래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좌욕은 통증 완화에도 좋고 상처 회복에도 좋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면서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. 정말 정말 좋으니까 좌욕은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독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는데 항문 주위를 닦아내듯이 하시면 되고요. 치료수술이나 항문 농양 수술하신 분들은 위치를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가지고요. 자기가 어디 수술했는지를 <laughs> 확인하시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상처 회복을 관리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건 주사요법입니다. 저는 수술하신 분들한테 진짜 권유를 드리는데요. 어, 상처 회복을 돕고 붓기를 가라앉히면서 정말 차이가 좀 큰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다른 데보다 굉장히 수술에 관련된 비용이나 뭐 여러 가지 정직하게 진료하는 컨셉의 병원인데, 그래도 수술하고 나서 이제 주사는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비급여 주사기는 하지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, 여러 가지 방법을 활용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상처 관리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냥 좌욕 열심히 하신다 생각하시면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. 고맙습니다.